그는 역사상 최초의 억만장자였습니다. 하지만 사치스럽지 않았고 늘 조용하고 절제된 삶을 살았습니다. 존 데이비슨 록펠러. 그는 단순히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돈을 다루는 철학자였습니다. 오늘은 록펠러가 직접 보여준 부자의 습관 다섯 가지를 통해 부를 만드는 사고방식을 함께 따라가 봅니다. 첫 번째 습관은 기록입니다. 록펠러는 하루의 시작과 끝에 가계부를 쓰는 습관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건 단순한 가정회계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설계하는 행동이었죠. 기록하지 않은 돈은 내가 다스리는 돈이 아니다. 그는 수입, 지출, 기부 내역까지 한 줄도 빠짐없이 적었습니다. 십 센트의 수입에도 펜을 들고 자신의 돈의 흐름을 철저하게 통제했습니다. 기록은 곧 절제였고 절제는 자유를 낳는다고 믿었습니다. 두 번째는 나눔입니다. 록펠러는 열 살 때부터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십 센트를 벌면 일 센트를 기부하는 것. 그 단순한 행동이 오십 년을 넘게 이어졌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기부는 손해가 아니라 내 안의 탐욕을 다스리는 훈련이다. 십일조는 그에게 믿음이기도 했지만 더 본질적으로는 자기 통제력을 기르는 과정이었습니다. 자신이 먼저 줄 수 있는 사람인지, 돈에 지배당하지 않고 돈을 다룰 수 있는 사람인지 매일 시험하고 훈련한 것이죠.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돈을 다루는 자격을 갖춘 사람입니다. 세 번째는 절제입니다. 록펠러는 엄청난 부를 가졌지만 항상 소박하게 살았습니다. 화려한 옷, 비싼 음식, 사치품은 멀리했고 모든 소비의 기준은 하나였습니다. 이 소비는 미래 가치를 낳는가? 그에게 소비는 단순한 지출이 아니라 미래를 설계하는 선택이었습니다. 충동이 아닌 가치 중심의 소비. 이건 그가 말하지 않아도 삶으로 증명해낸 부자의 습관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신뢰입니다. 록펠러는 사업에서 정직한 계약과 약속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그에게 사람은 단순한 수단이 아니었고 평판은 자산이라고 생각했죠. 신뢰는 은행보다 더 큰 자산이다. 그는 절대 헛된 약속을 하지 않았고 불필요한 말 대신 결과로 증명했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그의 회사와 이름을 신뢰했고 그 신뢰가 막대한 자본을 끌어모으는 힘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시스템 사고입니다. 록펠러는 단기 수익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흐름을 설계했습니다. 석유만 파는 게 아니라 정제, 운송, 유통까지 수익 구조 전체를 통합했죠. 부는 시스템이다. 운이 아니다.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고 그 시스템이 자신을 대신해 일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일할수록 시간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시간이 많아질수록 돈이 늘어나는 구조를 만든 것입니다. 록펠러는 말합니다. 나는 돈을 쫓은 적이 없다. 나는 단지 올바른 방향으로 살았을 뿐이다. 매일 기록하고 반드시 나누며 절제하고 신뢰를 쌓고 시스템을 만들었던 사람. 그게 바로 록펠러가 남긴 진짜 유산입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 습관을 키우고 있나요?